아, 제가 드디어 어, 네 번째 캐릭을 다시 하나 키웠는데요. 백렙 사이온. 방어 stacking 그 징벌에 지금 진심이어가지고 징벌 방어 stacking 오라 사이온 지금 키웠거든요. 요게 지금 아직 세팅이 덜 됐어요. 그 요 반지 원소약화 저주 반지 요거를 갖다가 화염저항을 다시 맞춰가지고 요 물약 화염저항 빼고 방어력 물약을 넣으면 딜이 더 상승될 것 같거든요. 방어도도 상승되고, 그러니까 방, 이 무기 때문에 방어도가 상승되면 공격 피해가 올라가는 원리인데, 요, 요 캐릭 요거 요거 재밌네요. 요거. 자, 우리 한번 해안지대 한번 테스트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. 해안지대로 가서 여기 딱 은총을 한번 딱 켜주시면, 어, 일단 활력은 잠깐 올리지 말고. 이야, 이거 괜찮습니다. 이거 튼튼하고 방어가 사십오만까지 나오네요. 사십오만에 올려기 팔십칠에 번개 저항만 마이너스 백, 번개 역저항이고 다 나머지 긴급 회피, 점화, 냉가, 동결, 긴급 회피. 오, 이거 괜찮습니다. 삼 점 일칠 거 지금 보고 따라했는데 안 될 줄 알았는데 되네요. 아, 그 자기 성찰을 여섯 개 깔아야 되는데 둘, 넷, 여섯. 여기도 자기 성찰해야 되는데 전기 존재하고 자기 절제로 했어요. 그래서 그나마 이렇게 된 거거든요. 여기도 아마 자기 성찰했으면 안 됐을 거예요. 여기 필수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전기의 존재, 진노 만화점유 오십 퍼센트랑 단련의 만화점유 오십 퍼센트 요걸로 해가지고 겨우 지금 돌아가게 있거든요. 어, 하나, 둘, 셋, 일곱, 아홉 개? 아홉 개, 저항의 깃발까지 열 개. 열 개로 지금 돌아가게 했는데, 야, 이거 튼튼하고 안 죽습니다.
죽을 수가 없어요. 이야, 그냥 뭐, 그냥 바닥 같은 거 그냥 다 버티고 그냥, 그냥 맞딜이요. 그냥 맞딜. 야, 이, 이거 좀만 더 성 다듬으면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. 오, 오, 지속시간이 뭐야. 오, 어, 지속 피해는 약하네요. 복장판. 아마 공속 봐라 그냥. 징벌의 신심인자가 됐습니다 지금. 딱 켜주시고 은총을 딱 켜주시고. 야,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데? 역시 튼튼한 게 저한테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와, 씨. 공속 보소. 음, 근데 왜 이렇게 안 죽니? 어, 조금만 더 다듬으면 바알 은총을 쓰면 어, 이것도 피오비 한번 올려드릴게요. 아직 완성된 피오비는 아닌데 지금 제가 누구 거 따 보고 따라 했냐면 업투유님의 강정리그 사이온 방어 스태킹 엔드 버전 이거 보고 따라 했거든요. 삼 점 일칠 업투유님의 방어 스태킹. 오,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바알 가속이 항상 켜져 있어갖고 뭐 포탈도 팍팍 열리고요. 공속도 시원시원하고 막, 야, 오, 죽이는 것 같아요. 오, 괜찮습니다. 야, 요거는 진짜 키워볼만 한데요. 이거 스탱 가서 한번 다듬으면 굉장한 캐릭이 될 것 같습니다. 네?